자, 오늘 이렇게 저 어르신 라디오 그동안 약이 없어가지고 잘 안 들어왔는데, 제가 이거 시골 플랫폼이라는 그 유튜브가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그 이거 어르신 요 라디오 약이 다 됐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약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어르신 맨날 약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잘 못 듣게 했는데 오늘 시원하게 약 갈아드리고, 그 어르신 약이 다 돼서 그래요. 옳지. 됐어. 안 켜보지. 아니, 주파수 잘 맞춰야 돼, 이거는. 어디 켜고, 끄고 한 게, 이게 크기가.
아직 옛날 방식은 참.
옛날 방식이야, 이게.
야,
일단 전원을 켜야 될 거 아니야. 그건 음량이고. 아, 이 전원 아이가, 이게. 끄좀 켜지 마, 이거. 그렇지. 이게 켜지고. 이제 볼륨, 이제 이 채널을 맞춰야지. 이 주파수 있잖아. 이걸 잘 맞춰야 돼, 이거를.
잠시만요.
이거 잘 맞춰야 돼. 이게 어르신 잘하는데.
맞는가 한번 보자.
아니야.
그리고 어머,
자, 이렇게 소리가 짱짱 잘 나지, 혼자. 자, 우리.
있다. 잠깐만. 자, 이렇게 여기에 명함을 넣어.
멋지죠? 잠깐만. 트랜지스터 라디오의 장점 아닙니까?
이 손 잡아.
가위 꼽으면 돼요, 이거.
이렇게 진하게 그리면 어때,
젓가락. 젓가락 딱 꼽으면 돼요.
자, 이렇게 굴피집 어르신 자, 라디오 잘 녹이 만들어 놨습니다.
한결같지?
자, 배터리 책을 갈아입고 잘 녹이 만들어 놨습니다.
실수라도 이연필에.
자, 오늘 이제 이 간식으로 그 납작만두, 그 뭐랄까, 그 대구에 그 가면은 유명한 그 납작만두 아시죠? 그 납작만두.
납작만두 치고는 너무 두꺼운데요?
예?
너무 두꺼운데요?
아, 예, 예.
대구에 그 만두가 아닙니다.
<laughs> 아, 납작만두라 이게 하여튼간에.
너무 두껍잖아요.
이게 너무 두꺼운 게 아니고요. 부풀어 가지고 그래요. 부풀어 가지고.
예?
아니, 구우면은 이게 좀 부풀어 놔서 그래.
이런 색이 납작만두 처음 보는데.
부풀어서 그래. 부풀어서.
이게 납작만두 이렇게 저 어르신 또 이 간식으로 제가 지금 드린다고 이렇게 자, 노릇노릇하게 구웠습니다.
똑같네.
더 구워야 돼요.
더 꽈야 돼요.
<laughs> 군만두예요.
<laughs>
이거 예, 구워 먹는 거래.
야, 그러면 꽈먹는 거라고.
예, 막 구워 먹는 맛에.
꽈먹고 쪄먹고 그래.
예.
자, 어르신 보세요. 이게 시끄러운 얼굴이 막 반질반질하네.
여기 에너지 짜로 비바 먹는 그 쌈먹는 거.
반질반질하셔요. 얼굴이 광이 나십니다, 얼굴에.
예.
얼굴이 그래 반짝반질하게 광이나 반질반질하고.
예. 혈색도 좋으세요.
저 젊어가는데.
혈색도 좋으시고 젊어가시네.
70대 같으세요.
아, 진짜로 봐.
70대 같아, 진짜.
예, 진짜요.
아, 아까 전에 머리 밑에 약간 그 머리 그게 있었는데. 아, 이제 깨끗합니다. 보시고. 머리 밑에 막
예.
이제 먹고 됐어.
깨끗하죠, 이제.
맨두가 누나 되는데 너무 툭 또 정말.
아주 깨끗해요, 지금.
이게 그런 놈 많지만.
맞네. 금방 마르셨네.
예.
예.
어르신 요거 식었어요. 요거 다 식었어.
양말 똥은 이거 터지고 들어가지고
예. 잡숴보세요. 안 뜨거워요. 만져봐요, 저거. 안 뜨겁습니까, 어르신? 그건 뜨겁고.
뜨거워요. 어디서 뜨거워요.
저건 안, 저건 미리 구워놨어.
예.
안 덜
예?
가지고 만두와 가기 싫어.
예. 어르신, 내일은 또 누구 오세요?
내일 비가 온대, 오나.
이거지 뭐.
아, 맞 아무도 안 오겠네.
내일은 비가 온대. <laughs>
맞네.
내일 비가 오면 아무도 안 오지.
토요일 날 도깨비님 오세요.
돌아라 일어나 그 남편도 또 하지.
예.
누가 와요?
도깨비님 오신다고.
오케이.
왔다 간 지도 그리 얼마 안 됐는데.
예.
저는 왔다 갔어. 왔다 갔는데 5번 또 온다, 이야.
역시 도깨비님, 예.
그 다음, 사람 둘이 왔다 가가.
부진하십니다. 예.
그래, 5번은.
어우, 말벌.
말벌 아니고, 예. 이거,
어우, 씨.
말을 뭐지?
말벌 맞네. 말벌 맞아, 말벌.
어우, 무서워, 씨. 어우, 무서워.
아이, 벌들이 왜 이리 많지?
무서워.
이거.
벌이 막, 풍덩이 많아요. 어우.
난치, 뭐.
아, 저 말은 그래 좀 나아, 그래도. 아까 저 쫓비단 거 있지. 그게 말벌,
뺑삐요.
이런 데가 막,
어우, 무서워.
그런 땡비 같은 말벌이 있어.
놀라 짜 오는 거야.
난 벌하고 비행기 제일 무서워요.
이런 냄새 맡아가 저 온다고 이래.
아이.
기름 냄새
야.
아, 맞네.
맡아가지고, 맞아.
기름 냄새 맡다 오네.
기름 냄새 맡아가지고.
보시겠어요? 내 말벌한테 이랬어요.
언제?
어디서 얘?
언제?
빠꾸 나더라고요.
언제?
언제?
작년에.
에헤이.
아,
살점이 없어져 보더라고요.
어우야, 어우야.
녹아보더라고요.
말벌 쏘인게네.
예.
어우야.
느낌이 총알 맞는 느낌 있죠.
오우.
<laughs>
이 잡수 있어, 이거.
막상 아주 갚아요. 그냥,
예.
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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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웃어가지고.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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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우, 무서워라, 씨.
오.
어우, 무서워라, 씨. 저, 무서워. 벌 무서워.
아니, 다 잠만 보고 오는 것 같다.
나 벌이 제일 무서워요. 어우, 이거
나도요.
담아 보고 그냥.
안 되겠다. 이거 때문에 안 되겠다, 이거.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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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어떤 화장 집을 뗐다, 저난 거.
아니, 이거 드셔야 돼.
윤전정이야.
파인애플.
야, 먹으면 돼.
못 먹어. 버려, 버려, 버려.
쉬어, 쉬어, 쉬어.
버려.
아, 물론 저쪽에 뺐어.
여기는 원래 창고예요?
응.
그 꽃님 찾고야. 저 재미있어서 꽃 써놓고 반동이게 넣어놓게.
어르신 옛날에 여기 담배 같은 거 재배 안 하셨어요?
난 담배 안 피워, 담배 안 해.
아, 담배 안 하셨어요?
아버지는 담배 피웠어.
아, 어르신 아버지는 담배 하시고.
난 젊을 때 담배 안 피워.
아니요, 아니요.
아니, 담배 재배.
재배요.
이건 담배가 안 돼요.
예.
나 데뷔했어.
여기요.
아, 여기
어디서 구웠어요, 그러면?
밭에 심어놓고, 그거 다 지금 딱 저러 먹으면 고리 뛴 게 독해가지고.
담배 건조장 있잖아요. 보통 있는데 여기는 없네요.
우리 아버지는 작은 돌까지 담배 피웠어요.
피운 거 말이고, 담배 그 밭에 심은 거.
근데 좀 되면 그 피웠더니, 그럼, 딱
아, 심어가 피웠어요?
<laughs> 야.
<laughs> 아, 그러면,
딸랑저랑 개미 독해요, 여기.
아.
아, 담배가 팔려고 심은 게 아니고 피우려고.
벌 봐라, 벌, 벌, 벌.
아, 그, 산에 나오는 건 이제 뭐, 이제, 다 파는 사람은 봉지로 나오잖아요.
벌, 벌, 벌.
예, 봉지로, 맞아요.
예, 봉지 나온 그것 뼈인데, 그, 독하지 않아다, 제발 새만 먹었어.
아, 뭐야, 그 봉지 그게 독하거든.
아, 우리 아버지는 젊을 담배 피웠어. 백살이라. 내 군대에서 머리 30살 제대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들 담배 나고, 막, 뭐나.
선생님, 이거 보이세요, 이거? 어르신들 보찜이에요.
예, 어르신 보찜.
어, 옛날에 우리 많이 봤어.
예, 맞아요.
야.
진짜 저거 지고 산 오르내리면서 저거 다 했어, 저걸. 저기다가 뭐 이것저것 다 넣고 다니면서.
그 다음 뭐냐면, 너희
예.
능이 따였다고, 예.
아, 지금 능이 따있고,
너희가 뭐 반복이 따가야 그냥 부러지 안 지잖아.
능이도 따고, 밤도 죽고.
그래가지고 너가 볶아 먹어.
아,
전부 그냥 막 기분이 다 부어주고 없어.
아, 그게 저기 여기야, 능, 아포 사시네요.
막,
능이 같은 게.
저 안에서 안에 뭐지, 저밖에 들었잖아.
야, 어르신 오늘 만두 좋아하시네요.
예, 만두 좋아하셔요.
만두 잘
좋아하셔.
응.
드시네.
만두 좋아하셔.
뭐,
음.
땅콩도 잘 드시고.
난 못 먹어.
옥수수도 잘 드시고.
예.
어르신 좋아하시면 그거 골라온다니까.
잘하십니다. 예. 적토마님 잘하시네요.
어.
<laughs> 예? 매니저님하고. 자주 뭐 오셔서 그런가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방금 전에 3년 한다는데, 뭐.
예.
평소에 궁금한 건
맞다, 어르신. 이 근처에 뭐, 범 같은 거 보신 적 없으세요? 늑대나 범 같은 거.
아니, 그런 거 없어요.
아유, 없다네.
이건 그건 없어.
예.
그러면 없어.
멧돼지하고 뭐 고라니 이런 거는 멧돼지 많이 있고,
몇 대만 있어.
예.
야, 몇 대가
고라니 많이 있고.
표범 같은 거는 없었어요. 예.
호랑이는?
응?
호랑이는?
호랑이
옛날에 호랑이 있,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있었다 하는데 난 본 적이 없다.
예.
아, 아버지, 저, 우리 때는 있었는데, 봤다 그러는데,
아, 어르신은 본 적이 없다고.
난 댕겨도 뭐, 밤에 댕겨도 호랑이, 난 얘기 없어, 뭐.
예. 호랑이, 요 골이 깊잖아요. 삼척.
여기도 고리키퍼 가지고 있었긴데 왜?
예. 옛날에 있었다고 나 생각하는데.
호랑이 또 호랑이 뭐, 좀 뭐지, 다 있었다더라고.
예.
아, 옛날에 있었다, 그지요?
곰, 예, 옛날 곰도 여기 있었다.
곰도요.
어, 곰도.
예.
어휴, 무서워.
어,
아, 그럼, 고리키퍼 있을만해.
아유, 무서워래.
어우야.
저 고목이라고 저 안에 들어가면 곰이 있어. 그 곰이 양배했다 이런다고 하더라고.
예.
아, 여기 저 안에 고래 들어가면, 거기서 곰 살았네.
곰이 사는 구멍이 다 있다니까, 지금.
아, 곰이 사는 굴이네요.
그래, 그 구멍이 다
야,
아, 동굴.
전선 넣었어.
어.
아, 공굴이 있다, 그야.
아, 곰이니까 골이 굴 안에 들어가서 사는
예.
그렇죠,
거네요.
아, 그래도 저기, 구멍
그렇죠.
아.
굴
두 개 들어가서
아,
안에 살죠.
산다고.
그렇나.
호랑이나 곰 같은 것도 바위 돌 안에 살아요.
그럼, 굴에 살지, 그러면.
예.
고래도 그, 다른 데가 저기 걷다는데.
늑대 같은 거는 땅속에 굴이 파가지고 그거 살더라고요.
그렇죠. 구덩이 속에 살고.
예.
어, 맞아. 늑대가,
예. 내가 우리한테 들었어요.
예, 맞아요.
늑대는 뭐,
그 새끼들 7마리씩 까고 하더라고.
응, 잘 수 있어,
예, 드세요.
늑대는 개같이 생겼는데, 뭐, 종류가 개같이 예, 예.
예. 늑대는 여기 있었을 거예요.
어떤 늑대도 대도 뭐, 겁이 나가 쪼개가 난 그런 뭐, 난 무슨 게.
한 받아주.
이거 내일 어르신 드시면 되잖아요.
잡수 있어, 잡수.
아유,
에 고상 먹어야지.
잡수고 안 나오면 뭐.
어르신 드시면 되죠.
어르신이 다 안 잡수습니다.
이것도 먹어야 되잖아.
어르신이 다 안 잡사.
다 먹어.
내일 비도 오는데 이거 다 쓰면 되겠다. 안주 하시면 되겠다. 그죠?
아니, 요즘
얘 또 있잖아.
아니, 배불러요.
얘 뭐, 땅, 머리가 더 까만 게 있어. 그만 먹으면 이런 거 먹으면. 아, 그럼 고등어 꼬랑이 또 있거든.
예, 고등어 꺼내고 있고요.
그도 먹어야 되지, 뭐.
에, 고등학교라는 거 있지, 뭐, 만두꾸난 거 있지, 땅콩 있지, 뭐.
어? 잘 그래. 땅콩 있지, 고도
내일 뭐, 비 오는데 뭐,
예.
있지.
포도 있지.
예, 포도 있지, 맞아. 어머, 포도도 있고.
하하하. 어르신 기억 잘 하시네.
포도 있지. 기억도 좋으시다니까.
<laughs> 예, 허리 있는데,
어, 맞아. 기억이 좋아. 어.
포도 있지, 맞아.
이거 돌 달랐나 이거 뺐어요.
그래. 벌이 많이 달라졌어.
밤은 이제 지금, 다마니까 지금 밤을 먹는 거지.
그리고 또, 아까 전에 그 뭐야.
밤에 잠 안 오면 잡수는데.
예.
어, 밤에 잠 오면.
야야를 그냥 먹고 세월 보내지. 12시간 잠 안 사람이지, 뭘 살아.
이거 한 잔 드리시죠.
그 술이 해봐. 술이 해보다니.
이거는.
술이 아파.
그 대대 뭐 좀 안주 먹자면 술 먹어야지. 뭐, 그 매무야, 그 술이다.
술이 아파, 술이 아파. 응.
매번 그 먹거든.
이거 꺾어보죠, 이거.
저 만두.
그래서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를 굽힌데.
아이고, 만수구멍 하세요.
어제 뭐지,
못 떴네.
저걸 굽지 말고.
그 다음에
먹기라.
건강하십시오.
전기사 두 오는데 술이 그게 같은데.
원래 술 자시면 안 되는데.
원래 이거는 약간 요거만 하면 되는데.
에이, 아들 먹지 마라. 안 돼. 그 정신이라지 안 돼.
이뻐요, 이제.
그러니까 꺼는 잡숴야지.
다, 어르신 다 못 드신다니까. 이거는 다 쓰죠.
아니, 이것도 남아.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뭐, 곰은 옛날에 그, 있었다고 했고, 그럼 호랑이는
이게 좀 덜 내피요.
호랑이 본 적이 없어.
예?
호랑이 못 봤다면서.
이게 좀 저쪽 덜어내. 이거 됐어, 됐어.
개울가지 이런 게 있어도 호랑이는 없어.
아, 개울가지는 있었고,
이거 좀 덜어내.
개울에 늑대 이런 게 있어도
또,
이래 가면 보내놓고 가만 그대로 되면 술만 먹고 놀지. 얘는 일 안 해. 요새 할 일 없어.
그 어르신 저 땅콩 언제 캐요?
다 부드럽게 해야 돼. 노래 이럴 때가 너도 아리도 지키면 안 되라.
아, 이파리가 노랗게 익을 때까지.
아, 아니, 그건 새파랗더라고.
그 늦게 심어가지고 안 되잖아.
아, 늦게 심어서.
이 찌심은 벌써 개구도 했지.
지금 클 때 됐는데 그래요.
앉아, 그 지나면 5, 6월달에 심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아, 늦게 심어갖고.
아, 늦게 심어가지고.
아, 그 종교 하려고 보내 심는 게야. 그는
아,
땅콩 캘 때 됐는데,
아직도
종자하려고.
이건 좀 늦네.
아니, 늦게 심었대. 저기, 이제 단풍, 저기, 저 땅콩,
개봉이 아렵다 이제 몇 자가 있는 게야.
땅콩 저기 단풍이 들어야 되거든.
단번에 들어 노래도 이 갈거니 의대까지 놔둔 게야. 그 삼도대를 해가지고 아, 나눠주고 그러지. 지금 양 올라가야지. 난 그 신경 안 쓰지. 그 하려면 있지, 심어야지. 종교를 놔뒀더니만, 아, 그럼 저가 다 처먹더라.
아, 그래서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니.
예.
예. 안 뜨겁네.
당면 들었다니까, 당면. 이게 깔끔하잖아요. 돼지 냄새도 안 나고.
어떤 사람 이게 소포 먹면서.
예?
그거 뭐, 이 소포 한 11개 꼬아놓고 다 못 먹고 한두 개 먹고 내비를 가는 거야. 지랄. 바깥에 먹고 꼬아놓고.
누가 그래요, 누가?
아, 우리 사람이 노는 사람 그래가지고 더라니까.
그 온 사람 누가 그래, 그래. 세상에 그.
이 호천 사람, 뭐, 이, 그, 대부분 사람, 그전에 그냥 노상 오지 않아.
<laughs> 아니, 그래, 뭐, 묵다가 그, 뭐야, 그거 안 하면은 다 못 들어가면 본인들이 이제 들어가야지.
가져, 안 가져와. 여자 오면 가져간대, 남자는 안 가져와요.
왜 안 가져가?
뭐, 남자님, 뭐, 귀찮은 사람 안 가져와.
고도가 왜 다 못 넣나?
여자 오면 다, 보통 남아도 가져가는 그냥 가져.
터졌나? 고도가 왜 이래?
아, 오늘 가면 다 가져가는데 왜?
그 30살이고 뭐, 가서 남으면 한 보살인데 두 배 돼가지고 한 보살 거 하나, 한 사람 그냥 가지고 보낸지요. 아유,
그럼 다 어르신 채웠나 아닙니까?
아이고.
나도 뭐, 요새는 성난게 때문에 이때 사람 죄 못 먹어, 삼자 뭐, 그게 다 보내고, 꼬랑도 못 사나면 가져가래.
예.
가져가면 그 사람이 지는 그 친구한테 뭐, 아, 이건 내 옷이 사니까 먹을 사람 없어. 남아도 먹을 사람 없어. 이거 건네빈다. 그 양일간 되는 것도요, 어느 쓰니까 뭐, 5일 3일 가지고 여름처럼 하루 좀 새. 아들 내족은 너도 막 쓰는데, 이건 내 못 참지.
냉장고가 없으니까 그래, 맞아. 반찬 못 넣는다.
맞아.
그러니까, 그, 우리 장아찌 하던 저런 거는 그래도 그지. 이제 지금부터 그거 와가지고, 뭐, 장아찌 그거는 없는
예.
이제 선언 때문에 이게 선선한 관계없다.
드시면 돼요.
예.
그런데, 아니, 저거라면 아들은 뭐, 내족 있는데 뽑으면 진짜 시간 못 먹어요.
네, 예, 맞아.
왜 세우냐니까. 뭐, 제가 너무 지웠다, 이게. 그 내족이 먼저 어린 법 보는데 왜 세우냐, 그러니까. 말 안 맞다니까.
어르신 술 참 맛깔나게 드십니다. 예.
야리게.
예. <laughs>
시원하게 하니까 야리게 참.
그렇지.
<laughs> 이제는 올 겨울에는 어떻게 하실랍니까? 겨울에 아들님 집에 내려가셔야지.
안 내려와.
예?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오, 겨울에 혼자 어떻게 사시려고 그래?
이 험한 데서.
올 겨울에는 좀 갈 수 있건데, 그래도. 많이 춥다 그러던데.
아니야, 같이 보면 웅대들 갖다 놓으면 대주지 않아. 저라도 대주 않아가지고 대박, 그, 뭐, 저, 성기다에도 대주고 갔어.
아, 올 겨울은 많이 춥다는데, 다른 해보다.
예, 어르신.
좋아,
눈도 많이 온다는데.
불만 떼잖아. 난 망했잖아. 어디 그런 덕에 난 또 배를 갖다 해놓고 간겨.
나 나무 많이 해놓으셨네.
아, 도깨비님이 많이 해놓으셨네요.
도깨비님이 저 나무 많이
내일 뭐 또
예.
해놓으셨네.
온다, 가지고 온다 했어.
그래서, 아, 도깨비님이 다 해준다고 그러셨다고요.
나무 많이.
그리고 또 한 사람 또, 좀 왕산하고 하루 그나도 내 아주 싹 짜들어가면 해준다, 이거야.
예.
아,
가만히 있어서 살아. 물 뜨고 자주지, 이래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나무하고 물이라.
그렇죠. 예.
그렇지.
그것만 생기면 겨울은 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집이 좀 문제야, 그것이.
양식은요? 어르신 양식은 있으세요?
나도 해산다 그러잖아.
예?
이게 대선거 나무가 신경 딱 내줘.
쌀.
살요, 쌀.
쌀 내준다니까.
쌀을 누가 짊어지고 와요? 쌀 짊어지는 사람 없던데.
거기 무슨 쌀 주고 시간 어머니 저선 삼백건 난 지우가 그 뭐지 저번 갖다 난 게야.
예. 하다 쌀 모자라시면은 저희가 또 짊어지고 갖다 드리겠습니다.
이지가.
요, 오늘 요, 손자가 쌀 5대 들고 왔어요.
예. 예, 예.
지고 왔어.
정손자가 그 쌀, 그 5대 찍어 왔어.
그 회사가는 뭐든 난 이직을 나오잖아.
아, 시에서 20kg 나오지요?
20kg 나온다고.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짊어지고 오는 게
응.
누가 짊어지고 옵니까?
문제죠.
아
20kg.
짊어지고 오는 게 문제.
근데 공나와 죽어지 않고 그냥 오늘 끝나니까
누가 짊어지고 와요, 쌀을?
아들은 뭐, 그, 만나면서 뭐, 친구들은 그, 맨날 이렇게 못 깨어나니까.
예.
집부터 깎이면서 세대 뼈
아, 아드님이 짊어지고 오신다네.
음.
아, 아드님 짊어지고 와요?
아이고야, 고생하시겠다.
안 주어도, 그 쌀 안 주고.
안 짊어지고 온다, 저는.
아, 안 짊어진다고요? 그럼 누가 짊어지고 와요?
저밥 이쪽에 갖다 놨어. 저밥 그냥 뜯어먹은 게 아니야.
예.
쌀 사주고 갔어. 내일 갖고 왔다니까.
그럼
어머머.
쌀은 놓으면 아드님 집에 뭐 보관하겠네요.
아, 그럼 이런 성이 그 먹고 살아요. 이것도 좀 싸게.
짊어지고 오는 게 문제죠.
그렇지, 그래. 요, 누가 <laughs> 짊어지고 오면 되지.
짊어지고 오는 게 문제죠. 이 꼴짝까지.
아, 젊은 사람가 이지가 영향을 주면 내가 그때 사주고 주는 사람인데.
20kg요. 아유.
아, 어르신은 싫고 지금 젊은 사람들이 지게 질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까? 누가 없는데.
난 기라는 있잖아.
<laughs> 지게를 못 지는데 뭘.
지게 짊어지고 약간 허리 약간 숙여야 되잖아요.
그럼.
그게 젊은 사람들한테 힘들어요.
아, 진짜로요. 어르신은 이제 평생을 이렇게 산에 사시면서 이렇게 짊어지고 때문에 지게를 지지만
예. 그러니까 이제 지게를 지려면은 앞으로 숙여야지 무게를 분산시키잖아요.
요령이 필요하다니까.
그 쉽지 않아요, 그게.
그 쉬운 거 아니라 그래.
예. 이 꼴짝에 이 경사도 심한데.
아, 그전, 이거 노대지고 옛날에 그 부모 살 때는, 뭐지, 욕수 이 집에 오그라니까 두 번 찍었어, 내가.
예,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저, 예, 물을 절여놓고 가면 되겠어요. 한 통 더 들고 자기가.
아, 그냥 놔둬. 마늘을 먹고, 그,
아니, 한 통 더 들고.